안녕하세요. 김수지의 쏭쏭 뮤직입니다. 저 오늘 처음으로 유튜브 채널을 오픈했습니다. 축하해주세요. 저는 지금 캐나다 밴쿠버에 살고 있습니다. 이민 온 지는 십이 년이 조금 넘은 상태이고요. 멀리 있는 친구들 항상 소통하고 있지만 이렇게 음악을 통해서 또 제 삶을 함께 나눠보자 유튜브 채널을 오픈하게 되었어요. 언제든지 듣고 싶은 음악 함께 들을 수 있고요. 나누고 싶은 이야기들이나 또 함께 공유하고 싶은 음악들은 이곳에서 서로 얘기하고 댓글로서 소통하면 참 좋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여행에서 돌아왔고요. 두고 온 바다를 생각하면서 이런 노래를 선택해봤습니다. 나의 모습으로 태어나 바다에 누워 해저는 노를 바라다 본다. 설익은 햇살에 젖은 파도는 눈누린 듯이 끼워간다. 일만의 눈부심이 가라앉고 밀물의 움직임 속에 뭇별도 제각기 누워 잠잔다. 마음은 물결처럼 흘러만 간다. 저 바다에 누워 외로운 물새 될까. 물살의 깊은 속을 항구는 할까. 저 바다에 누워 외로운 물새 될까. 띠띠리 띠띠띠리띠 띠띠리 띠띠띠띠리 띠띠띠리 띠띠띠띠 띠띠띠리띠 띠띠띠리띠 띠띠띠리 띠띠띠띠. 이 노래는 제 고등학교의 절친인 양정, 김양정 친구가 가장 좋아하는 노래방 노래입니다. 정말 즐겁죠? 함께 여행 갔을 때의 추억을 떠올리면서 다시 한번 이 절을 불러볼까 합니다. 나나의 모습으로 태어나 바다에 누워 해저문 노를 바라다 본다.
설익은 햇살에 젖은 파도는 눈물인 듯이 끼워간다. 일만의 눈부심이 가라앉고 밀물의 움직임 속에 뭇별도 제각기 누워 잠잔다. 마음은 물결처럼 흘러만 간다. 저바다에 누워 외로운 물새 될까. 물살의 깊은 속을 항구는 알까. 저바다에 누워 외로운 물새 될까. 딥디리디 딥디리디 딥딥디리디 딥딥디리디 딥딥디리 딥딥디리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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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딥딥디리 딥딥디리디. 네, 바다에 누워 노래 잘 들으셨나요? 공감되는 친구들도 있을 것이고 이 노래를 들으면서 자신만의 추억들로 회상에 잠긴 분들도 있으실 거라 생각됩니다. 저는 방금 여행에서 돌아왔고 지난 여행을 또 한번 되새겨보는 시간이 되고 있네요. 작년 가을쯤인가 저는 절친인 친구들과 여수를 간 기억이 나요. 그때 처음으로 알게 된 노래가, 저는 그때 그 노래를 처음 들었어요. 여수 밤바다. 절친들과 함께하는 그 밤바다는 너무나 행복했고 지금은 소중한 추억으로 간직되고 있답니다. 양정아, 지연아, 잘 있지? 이 노래 들으면서 우리 그날의 추억을 되새겨보자. 사랑한다 친구들아. 장범준의 여수 밤바다 함께 불러보겠습니다.
여수 밤바다 이 조명에 담긴 아름다운 얘기가 있어 내게 들려주고파 전화를 걸어. 뭐하고 있냐고. 나는 지금 여수 밤바다, 여수 밤바다. 아, 아, 함께 걷고 싶다. 이 바다를 너와 함께 걷고 싶어. 이 거리를 너와 함께 걷고 싶다. 이 바다를 너와 함께 걷고 싶어. 여수 밤바다, 여수 밤바다, 이 바람에 걸린 알 수 없는 향기가 있어 내게 전해주고파 전화를 걸어. 뭐하고 있냐고. 나는 지금 여수 밤바다, 여수 밤바다. 아, 아, 너와 함께 걷고 싶다. 이 바다를 너와 함께 걷고 싶어. 이 거리를 너와 함께 걷고 싶다. 이 바다를 너와 함께, 너와 함께. 바다, 이 조명에 담긴 아름다운 얘기가 있어 내게 들려주고파 전화를 걸어. 뭐하고 있냐고. 나는 지금 여수 밤바다, 여수 밤바다, 바바다.
뭐하고 있냐고. 나는 지금 여수 밤바다.
네, 이 노래를 들으면서 추억의 얼굴들을 함께 떠올려 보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저는 오늘 함께 여행했던 그 친구와 금세 또 보고 싶은 마음에 전화를 걸고 싶은 마음이지만 잘 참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바쁜 시간들을 서로 이해해 줘야 되는 친구들이니까요. 오늘 함께한 친구 너무 즐거웠고요. 여행에서 돌아온 이 시간 이렇게 또 여러분들을 유튜브로 만나게 되어서 정말 어, 기쁘고 행복합니다. 제 노래를 통해서 또 제 사연을 통해서 여러분과 함께 공감하고 또 여러분들도 댓글을 통해서 교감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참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김수지의 쏭쏭 뮤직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잊지 마세요. 저에게는 아주 큰 힘이 되고 행복의 원천이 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